안녕하세요 여러분, 잼툴의 최 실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녀석은 공구를 사용하는 현장직 전문가라면 누구나 꿈꿀 수밖에 없는 그런 제품인데요. 바로 이 녀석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손잡이를 잡아 빼서 캐리어처럼 끌고 다닐 수 있는 공구 가방인데요. 아마 제가 아는 공구 가방 중에서는 가장 비싼 녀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외형만 봐도 엄청난 고급감을 풍기는 이 녀석은, 네, 이 브랜드 다들 아시죠? 크니펙스의 신제품인데요. 바로 한번 오픈해 볼까요? 가스 실린더가 적용돼서 너무나 고급스러운 사운드. SF 영화 속 우주선이 열릴 때 들리는 그런 소리가 나는데요. 다시 한번 열어볼까요? 와, 다시 들어도 소리가 정말 좋죠. 닫을 때에도 슈! 안쪽을 살펴보면 더 감탄스러운데요. 정말 입이 떡 벌어지지 않나요? 다양한 공구를 넣을 수 있는 엄청난 수납 공간에 원하는 공구를 마음껏 세팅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공구를 넣는 포켓들을 살펴보면 이렇게 위쪽에 밴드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잘 빠질 것 같은 공구들은 이렇게 밴드로 2차 고정을 시켜서 공구가 빠지지 않게 세팅할 수 있고요. 아래쪽에도 역시 포켓 위에 밴드가 세팅되어 있어서 공구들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게 진짜 공구함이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정돈된 모습, 다시 봐도 정말 예쁘죠. 제가 가장 좋아하는 녀석들 몇 가지만 살짝 보여드리자면 이 미니 코브라와 미니 플라이어 렌치는 정말 작지만 꼭 필요한 녀석들인데요. 그리고 이 압착 스트리퍼, 이 녀석도 정말 끝판왕이죠. 360도 회전이 가능한 이 페룰 압착기도 진짜 끝내주는 녀석이고요. 1376 200, 네, 이 녀석도 강력한 커팅 성능에 다양한 기능성, 긴 말이 필요 없는 녀석이죠. 위쪽 수납 칸막이는 똑딱이를 풀어서 이렇게 내릴 수도 있는데요. 뒷면에도 이런 식으로 밴드가 있어서 저는 힐티에서 한정판으로 받은 절연 드라이버 세트를 넣어봤고요.
어떻게 이렇게 딱 맞죠? 남는 스트랩에는 이렇게 펜도 꽂을 수 있었습니다. 안쪽에 추가로 제공되는 칸막이 역시 고정밴드가 잘 세팅되어 있어서 여기에는 렌치류를 넣어놨는데요. 꼭 렌치 세트를 넣으라고 세팅한 것처럼 한 세트가 너무 알맞게 잘 들어가죠. 제가 좋아하는 베라로 세팅하면 이 조합은 진짜 미쳤죠. 너무 예쁜 거 아닙니까? 렌치를 넣은 칸막이도 열 수 있는데요. 이렇게 오픈하면 중요한 서류나 도면을 넣을 수 있는 서류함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다시 메인 공간으로 넘어가서 아래쪽을 보시면 여기 뭔가 고정장치가 있죠. 네, 이 칸막이도 열 수 있는데요. 아래쪽 칸막이를 열면 꽤 넓은 히든 스페이스가 등장합니다. 히든 스페이스에는 이렇게 알루미늄 칸막이가 기본 세팅되어 있고 칸막이를 제거하면 통으로 사용할 수도 있는데요. 통으로 사용할 땐 꽤 큰 전동공구도 세트로 넣을 수 있고요. 알루미늄 칸막이는 잘라서 원하는 규격으로 활용할 수도 있는데요. 저는 이렇게 세로로 세팅해서 소형 전동공구를 넣어봤더니 아주 딱 맞는 모습, 정말 마음에 쏙 들죠. 히든 스페이스를 가려주는 칸막이는 손쉽게 제거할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칸막이를 빼면 아래쪽 공간에 더 큰 공구도 쉽게 넣고 다닐 수 있겠죠. 빼놨던 칸막이를 다시 끼워 넣는 것도 아주 쉽고요. 이 닫는 소리는 언제 들어도 기분 좋죠. 소리보다 더 중요한 건 안전인데요. 이런 실린더가 없는 제품들은 이렇게 나도 모르게 저절로 닫혀서 손이 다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땐 정말 짜증이 나죠. 하지만 이 녀석은 이렇게 닫겠다는 마음으로 닫지 않는 한 지속적으로 열려 있다는 것, 이런 것도 다른 공구함과 비교할 수 없는 큰 장점이 될 수 있겠죠. 한 가지 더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내구성인데요. 굉장히 질기고 강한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어서 웬만한 충격에는 절대 깨지지 않는답니다. 우선 이렇게 올라가서 가볍게 뛰어봤는데요. 이 정도는 아주 멀쩡하죠. 좀 더 높게 그리고 강하게 뛰어봐도 네, 꿈쩍도 안 합니다. 너무 세게 충격을 가하려다 보니까 오히려 제가 넘어질 뻔했는데요. 수건으로 한번 쓱 닦으면 이 정도는 다시 새 것이 된 것 같죠. 망치로도 한번 두들겨 보려고 하는데요. 와, 네, 강도를 계속 강하게 올려가며 두들기고 있는데 깨질 기미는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안 깨지네.
뚜껑 이곳저곳을 세게 골고루 두들겨봐도 약점은 발견되지 않고요. 망치에 두들겨진 흔적만 조금씩 남고 멀쩡해 보입니다. 그리고 이 녀석은 지금 공구가 풀세트로 가득 들어있는 상태인데요. 1m가 넘는 높이에서 떨어뜨려 보려고 합니다. 네, 지금 이게 엄청 무거워서 던지는 순간 그냥 확 깨질 것 같은데 한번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오.
아, 소리가 엄청 크죠? 그래도 깨진 부분은 딱히 없는 것 같은데요. 이번엔 난이도를 더 올려서 아예 모서리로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와, 전혀 이상이 없는 것 같은데요. 다른 쪽 모서리로 떨어뜨려 보면 네, 역시 이상 없고요. 바퀴 부분으로도 떨어뜨려 보겠는데요. 아, 이렇게 해도 멀쩡하네요. 자, 그러면 충분히 떨어뜨려 봤으니까 공구 박스를 한번 열어보겠는데요. 아, 진짜 미쳤습니다. 열어봐도 여전히 공구가 하나도 흐트러지지 않은 걸 확인할 수 있죠.
여기도 완전 그대로고.
아, 이거 진짜 미쳤는데요. 렌치와 드라이버 쪽도 확인해보면 네, 역시 이쪽은 스트랩 타입이라 조금 흐트러진 모습이 보이지만 이탈 없이 잘 고정되어 있죠. 이렇게 많이 떨궜는데 이 정도면 진짜 만족할 만한 수준 아닌가요? 맨 아래쪽 전동 공구도 살펴보면 네, 아주 멀쩡하죠. 알루미늄 칸막이가 살짝 휜 걸 보면 충격이 대단하긴 했다는 게 느껴지죠. 칸막이는 이대로도 사용할 수 있겠지만 교체하고 싶다면 별도 구매도 가능하고요. 떨어졌던 부분을 상세히 살펴보면 면으로 떨어진 부분은 아예 티도 안 나고요. 모서리로 떨어진 부분, 와, 이게 뭔가요? 여기로 떨어지긴 했었어 라고 말하듯이 살짝 표나는 정도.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모서리가 웃고 있는 것 같죠. 아, 진짜 미쳤네요. 이렇게 튼튼하다 보니까 당연히 발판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의자로도 사용할 수 있겠죠. 작업할 때 쭈그려 앉지 않고 이렇게 깔고 앉아서 작업하는 것. 높이도 딱 알맞아서 작업하기가 아주 편안한데요. 방수 방진 등급도 IP67 등급이라서 한번 닫아 놓으면 먼지가 침투할 일은 전혀 없고요. 악천후에 방치하는 상황도 연출해 봤는데요. 충분히 물을 뿌려준 다음 뚜껑에 있는 물이 흘러들어가지만 않게 대충 닦아주고 열어보면 와, 진짜 물 한 방울도 안 들어갔습니다. 이런 게 크니펙스죠. 이 녀석은 방수가 잘 되는 제품인 만큼 비상시에는 구명 박스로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캐리어 형태의 공구함이라 바퀴가 달려 있는데요. 굉장히 부드럽게 작동되는 휠이 달려 있어서 이동하는 데에도 고급감이 아주 좋았습니다. 조금 높은 문턱 정도는 아주 쉽게 넘나들 수 있고요. 다소 울퉁불퉁한 지형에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했고 휠에서 나는 소음은 고급 캐리어에서 나는 소음 정도로 바퀴에서 발생되는 소리 역시 꽤 조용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바퀴를 도저히 사용하지 못하는 지형에서는 사이드 손잡이를 사용해서 들고 다닐 수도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양쪽의 자물쇠고리는 우리의 소중한 자산인 공구들을 지키려면 꼭 필요한 부분이겠죠. 공기압 레귤레이터는 박스 내외부의 공기가 평형을 이루게 만들어주는 고급형 공구 박스의 상징인데 레귤레이터 역시 빼놓지 않고 잘 부착되어 있죠. 그 위에 깨알 같은 크니펙스 로고. 이런 게 또 감성 폭발이죠. 이 name tag도 한번 꺼내보면 와, 이것도 플라스틱이네요. 종이였으면 물 들어갔을 때 끝장이었을 텐데 이런 디테일까지. 뒷면에는 사용자의 이름을 써넣을 수 있고요. 네, 오늘은 이렇게 크니펙스의 최고가 제품 캐리어 공구 박스를 알아봤는데요. 고급스러운 디자인부터 실용성, 그리고 내구성까지. 이 정도면 현장에서 볼 수 있는 최고 등급의 툴박스가 아닐까 싶은데요. 생각보다 정말 많이 비싸다는 게 단점이긴 하지만 이것도 없어서 못 구한다는 게 또 함정이라는 것. 역시 크니펙스는 크니펙스인가 보네요. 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나눔 이벤트는 아까 영상에도 깜짝 등장했던 크니펙스의 베스트셀러 에르고 스트리퍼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다들 아시죠? 이상 잼툴의 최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